회식 다음 날 조과장의 집.
아유,
아내가 식탁에 아침상을 차린다. 조과장은 그릇을 들어 국을 마시고 아들은 휴대전화만 본다.
아, 시원하다. 아우, 이제 속이 좀 풀리네. 아. <laughs> 뭐하니? 너 그 핸드폰 안 치울래?
10초만 이것만 보고.
여보, 저 녀석 저 핸드폰 밥상에 갖고 오면 밥 주지 마. 야, 너 밥 먹지 마 오늘.
조과장이 밥그릇을 뺏자 아들이 휴대전화를 치운다. 현관 앞.
오늘도 늦어요?
아, 아니야, 아니야. 오늘 일찍 와. 야, 현빈이 오늘 일찍 온대?
일찍 오면 뭐해요. 맨날 방구석에 박혀서 핸드폰만 하는데.
뭐라고?
현빈이뿐이 아니에요. 엄마들 만나보면 집집마다 애들 핸드폰 때문에 난리예요.
하여간 이놈의 자식들 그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핸드폰 질이나. 내 핸드폰은 방에 있나 보다.
당신 먼저 핸드폰 좀 줄여요.
안 돼. 저 지하철에서 뭐해 그럼. 그거 웹툰 보는 재미라도 있어. Thank you.
아내가 휴대전화를 건네준다. 좌충우돌 인권사수 활약 웹드라마 진정하세요 5화 뜻밖의 손님. 태용의 축 늘어진 모습으로 출근하는데 로비에서 황 선생을 만난다.
선생님 일찍 나오셨네요.
어휴, 민조사관. 이야, 딱 보니까 어떻게 술 한잔 꺾은 표정인데?
아, 네, 어제 팀 회식했습니다.
그래? 그럼 그 우리 윤하경 조사관 주동도 목격했겠구만.
와, 진짜 모르는 게 없으시네요. <laughs> 근데 어디 가세요?
아이고, 그 급하게 온다고 아침을 못 먹어서 김밥 좀 사러 가.
일이 많으신가 봐요. <laughs> 수고하세요.
수고.
태용의 피곤한 얼굴로 사무실에 들어오며 인사를 한다.
좋은 아침입니다.
태용이 흐트러짐 없이 일하고 있는 나경의 뒷모습을 한참 쳐다본다. 기가 찬 표정으로 가방을 자리에 내려놓는 태용. 컴퓨터를 켜고 한숨을 내쉬더니 회식날 들은 나경의 이야기를 회상한다.
과장님, 박혜정 씨 성희롱 사건이요. 제가 유일한 희망이었거든요. 최선을 다했습니다.
태용은 나경이 얘기했던 성희롱 사건 기록을 조회해본다. 문제그룹 경영일과에서 있었던 신체 접촉에서 느낀 성적 수치심에 관한 내용이다. 동료 직원이 혼잣말하며 들어온다.
아, 오늘 아침부터 시작이네.
뭐가요?
건물 입구.
교내 휴대폰 사용 허용 권고한 인권위는 제정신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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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대폰이 애들 다 망친다.
사무실 직원 5명이 간식을 먹으며 이야기를 나눈다.
당연히 금지시켜야지. 안 그래도 아들놈이 폰하고 한 몸 돼가지고 뭐 속상해 죽겠는데.
아니, 학교 안에서 폰질 허용하면 애들 공부하겠어? 하겠냐고.
이거 예전에 제가 신문에서 봤는데요. 학내 스마트폰 금지 조치가 뭐 청소년 인권 침해라면서 인권위에서 시정 권고했던데 그때 담당 누가 했어요?
전 할 일이 좀 많아서.
동료들이 난처해하며 흩어진다.
뭐야, 분위기 왜 이래? 인터넷 쳐보면 되지. 스마트폰 금지.
어쩔 줄 몰라하는 조과장.
찾았다. 담당자 조규태 조사관은 과장님인데.
뭘 봐? 민조사관 앞으로 업무 시간에 스마트폰 금지.
태용이 휴대전화를 슬그머니 호주머니에 넣는다.
스마트폰 누가 만들었어?
조과장이 나간다.
말 좀 해주지.
옥상 정원.
학생들의 통신자유권을 부당하게 침해했다는 게 시정 권고 이유죠. 요즘에 휴대폰은 어찌 보면 세상과 소통할 수 있는 필수품 같은 거니까요. 과장님, 시정 권고 의견서 올린 날 늦게까지 술 드셨잖아요.
나경과 태용이 커피 한 모금을 마신다.
정말 쉽지 않네요.
네. 인권위에서 성명 발표하는 데서 지금 기자들까지 다 몰려왔다던데. 아.
내 맘과 다른 결정을 지지해야 한다는 건 뭔가 완전 더운 날 지름길이 있다는 걸 아는데 막 일부러 우회로 돌고 돌아서 와야 하는 그런 기분? 아무튼 어렵네요.
<laughs> 이제 좀 조사관처럼 보이는데요?
같은 사무실 동료 직원이 옥상 정원으로 뛰어 들어오며 말한다.
떴어요, 떴어.
뭐가요?
지금 투스타가 떴다고요.
투스타?
사단장이요. 사단장이 상담실 앞에서 버티고 있어요. 빨리 와보세요.
인권상담조정센터에 기자들이 모여있다. 나경과 태용도 들어온다. 사단장.
저희 사단은 사단 내에 발생한 폭행 사건에 관련해서 인권위가 내린 피진정인 경고조치 권고를 불수용하겠습니다.
카메라 플래시가 터진다.
불수용 이유를 정확히 고지함으로써 오늘부로 이런 현실에 맞지 않는 인권위 권고 따위는 두 번 다시 듣지 않기 위해서 사단장인 제가 직접 이곳에 찾아왔습니다.
저기 사단장님, 일단 조용한 곳으로 가서 말씀 나누시는 게.
조과장이 다가간다.
여기 기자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 지금 이 내용을 꼭 기사로 내보내십시오. 그래야만이 인권을 침해당해왔다는 모욕을 참고 감내하면서 오늘도 불철주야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는 60만 국군 장병들이 자존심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인권위도 지금처럼 탁상 공론식의 권고로 군의 사기를 저해시키기보다는 과연 무엇이 진정한 국민을 위한 길인지 깊게 숙고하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한번 들어보죠. 군대 내 구타 폭언으로 발생한 인권 침해에 대해서 경고 조치하라는 권고를 불수용하는 이유가 뭡니까?
상관의 명령 하나로 소중한 장병들의 생사가 결정되는 군 지휘 체계의 특성을 인정하지 않고 병사 개개인의 사사로운 인권만 강조한다면 어떻게 60만 군대를 일사불란하게 통솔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이 시간에도 전방에서 우리 장병들이 두 눈을 부릅뜨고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안락한 장소에서 인권 침해니 뭐니 이런 소리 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보시오. 사단장이라고 하셨소?
기자들이 인권조정센터 입구에 들어선 황 선생을 촬영하고 있다. 황 선생이 천천히 사단장 앞으로 나온다.
네, 몇 마디만 하리다. 군대가 없으면 나라도 없고 인권도 없다. 말씀 잘하셨소. 그런데 그렇게 중요한 우리 군대는 왜 꼭 그렇게 꽁꽁 감추십니까? 군대 거기가 그렇게 무서운 곳이어야 합니까? 꼭 그래야 군대가 유지됩니까? 귀한 우리 아들이 잘 있는지 들여다볼 수도 있고 군대 생활하다가 좀 불만이 있으면은 의견도 말할 수 있게 해야 그 긴 군 생활을 견딜 수 있지 않겠냐는 말입니다. 저는 군에서 우리 아들 비명에 간 이후로 7년간을 여기를 매일같이 찾아왔어. 7년을 말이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오다가 인권위의 사람들 워크샵인지 뭔지 한다고 문을 안 열 때면은 여기 저 도서관에서 침침한 눈 비벼가면서 인권 영화 봤어요. 내 매일같이 여기 오면서 계속 생각했습니다. 미연에 갔을 때만 해도 방긋방긋 웃고 멀쩡하던 우리 아들이 왜? 무엇 때문에? 무슨 잘못을 저질렀길래 자살을 했을까?
황 선생이 눈가를 훔친다. 태용이 옆에 있는 나경에게 묻는다.
황 선생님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황 선생님, 진정인이세요.
예?
놀란 태용의 눈동자가 흔들린다. 황 선생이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는 모습을 사단장이 가만히 보고 있다.
그런데 정말로 환장하겠는 게 뭔 줄 아시오?
아들 자살 이유를 알 수 있게 군에서 협조를 안 해줍니다. 군에서 사람이 죽어나갔는데 외부에선 조사도 못하고, 유서도 군대 무슨 내부 기밀 자료라고 보지도 못하게 하고, 그게 꼭 그래야 군대가 유지되는 겁니까? 내가 여기를 7년 동안을 들락거리면서 수많은 진정 사건들을 보고 들으면서 깨달은 게 있어. 사람은 서로서로 소통해야 한다는 거요. 그래야 서로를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지. 저 사람은 나하고 다르다고 처음부터 철벽을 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차별이 생기고 선입견이 생기더란 말이요. 서로 지지고 볶고 싸우고 소란스러워도, 예? 서로 먼저 손을 내밀고 대화를 해야 그쪽 입장이 뭐고 이쪽 입장이 뭔지를 하나하나 보인단 말이요. 군대도 우린 특수하니까 너희는 이해 못한다 하면서 백년 만년 그렇게 외딴 섬으로 살고 싶소? 군대에서 아들이 자살을 했는데 밑도 끝도 없이 그냥 단순 자살이다 하지 말고 죽은 아들 무덤 앞에서 이 속풀이라도 할 수 있게 그 이유라도 소상히 알려줘야 하는 것 아니요? 내 아들은 그렇게 갔어도 다른 아들들은 안 그래야 되는 거 아니란 말이야! 아들 그렇게 보내고 마누라 뒤따라가고 그러면 남은 사람은 어쩌라고?
태용이 안타까운 얼굴로 바라보고 있다. 황 선생이 울먹이며 눈가를 눌러 닦는다.
살아도 사는 게 아니요. 에? 죽고 싶어도 죽을 수도 없는 이 애비 심정을 그쪽은 아시겠소? 절대 모를 거요. 그렇게 철벽을 치고 있는 한은 죽어도 이해 못할 거란 말이요.
황 선생이 손을 내젓고 그대로 바닥에 쭈그리고 앉아 눈물만 닦고 있다. 장교가 사단장에게 다가온다.
고 황진석 상병의 아버님이십니다. 이거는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장교가 황 선생을 보며 말한다.
그 문제는 여기 계신 사단장님께 언급할 사안이 아닙니다. 그 문제는 이미 다 해결됐고.
사단장께서 여기까지 찾아오신 건
태용이 사람들 틈에서 사단장 앞으로 나온다.
귀한 아들 군에 보내놓고 혹시나 폭행이라도 당할까봐 노심초사할 수많은 부모님들께 우리 군대는 그렇게 기강이 해이한 곳이 아니다. 우리 군대는 굉장히 안전한 곳이다.
이렇게 안심시켜 주시려고 오신 거 아닙니까?
그 문제는 이미 다 해결됐습니다.
그런데!
고개 숙이고 있던 사단장이 태용을 쳐다본다.
그럼 군대에서요, 자식을 잃은 한 아버지의 말씀입니다. 누구한테 호소할 수도 없어서요. 7년 동안, 무려 7년 동안 마음에 담아둔 어르신 말씀을 설마 사단장께서 듣지 않으실 거라 보십니까?
아니, 저 사람 정말 진짜...
사단장이 장교를 손으로 제지하며 눈물을 훔치고 있는 황 선생 앞에 가서 거수경례를 한다.
고 황진석 상병이 몸담았던 소속 사단 현 책임자로서 아드님의 불의의 사고에 대해서 깊은 유감을 표현합니다. 아드님의 죽음에 관해서는 한 점 의혹이 없도록 재차 설명을 하는 자리를 꼭 마련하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황 선생이 무표정한 얼굴로 이마를 짚고 있다. 다시 거수경례를 하고 나가는 사단장. 장교와 기자들이 뒤따른다. 조과장과 태용이 황 선생을 부축한다.
일어나 씨.
황 선생을 부축해서 일으키는 장면에서 화면이 멈춘다. 6화 예고.
유조사관님, 손님 왔어요.
누구?
목격자분이세요. 박혜정 씨 사건.
화면이 어두워지고 엔딩 크레딧이 올라온다. 출연 민태용 역 이주승, 윤하경 역 고원희, 조규태 역 김뢰하, 황선생 역 윤주상, 제작 지원 국가인권위원회, 연출 김근호, 제작 디지털 에볼루션. 지금까지 국가인권위원회 웹드라마 진정하세요 5화 배리어프리 버전을 감상하셨습니다.
배리어프리 제작 기획 해운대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배리어프리 버전 제작 아침. 배리어프리 버전 제작 지원 보건복지부 부산광역시. 진정하세요는 2018년에 국가인권위원회가 제작한 인권 웹드라마입니다.